3판 2선승제 B조의 준결승 경기입니다.
8강전 경기에서 장현지 선수를 상대로 안다리와 밀어치기를
일로 와.
이미 노범수는
보여주고 준결승에
양손 그대로 앉아.
결승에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진출한 창원
자,
이 두 선수 모두 장사 등급 경험이 없는
특례시청의 최원준 선수가 청사빠를
무릎 오므려 이쪽으로 더 틀어.
선수들인데 아주
준비했습니다.
그렇지.
작년
좋은 기회를
무릎 오므려.
선수대회에서
부드럽게.
이번 설 대회를 통해서 만들어냈고요.
8강에 진출해서 5위의
긴장하지 말고 부드럽게.
이제 결승
성적을 올리고 작년 시즌을
다리 삿바만 잡아.
문턱에서 두 선수가 만나게 됐습니다.
마무리했던
어깨 대지 말고.
네, 아직까지 두 선수는 장사 타이틀이 없고
다리 삿바만 잡고 그대로 멈춰.
씨름대회 3년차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두 선수 공교롭게도 아직 결승전까지 올라간 경우가 없습니다.
들지 마.
네.
일어나면 안 돼.
아, 이번에 자신의 본인의 최고의 기록을 갱신할 선수가 나올 것 같은데요.
이 태백급의 장사 타이틀은 없지만 정면 같은 안다리를
지난해 근데 한 차례 만났었네요.
자, 그대로 있어. 다리 삿바.
네, 작년에
네.
청사빠도 같이
한 번 만나서 이
보여준 김윤수 선수.
같이 잡아.
김윤수 선수가 한 번 이겼습니다.
8강전 경기에서
규정대로.
네.
날카로운 안다리로 준결승전에 진출을 했죠.
연수 같이 잡아.
어디까지나 그것은 작년 얘기죠.
지시 따라 보시면
작년이죠.
네.
네.
양 선수 그대로 있어. 팔 펴. 팔 펴.
이 태백급 앞서 보신 것처럼 태백급의 묘미라면은 선수들이 다양한 기술을 구사하다 보니까 마지막 모래판이 닿기 전까지는 결과를 예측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돌지 마. 그대로 왼무릎 세워. 돌지 말라고. 무릎만 세워. 왼무릎 뒤로 빼. 같이로 섰! 머리 저쪽 봐.
네, 이 씨름이 모래 위 10cm에서 승부가 난다는 과언이 이제 어원이 있는데
머리 저쪽 봐. 팔 펴고. 골반 그대로 오른다리 들어와. 다시 잡아.
네.
이것을 진짜 보여주듯이 오늘 뭐 예선전부터 좋은 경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예. 첫판 시작됐습니다.
잡채기!
잡채기!
오!
최원준의 잡채기!
아, 이번에도 정말 잘 당겨서 상대가 들비지게 한 찰나의 중심구를 낮추면서 왼쪽으로 잡채기로
네.
김윤수
마무리했죠.
예.
선수가 어떤 기술을 들어갈 틈도 주지 않고 빠르게 잡치기로 연결시켰습니다.
이 최원준 선수가 이 작년부터 동계 때 열심히 했는 모습이 지금 확인이 보이고 있어요.
네.
아, 김윤수 선수가 다리가 길거든요.
네.
여기서 중심구가 너무 다리가 오른 다리가 상대의 중심 쪽 안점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중심 쏠리고 말았네요.
아, 잡채기. 이 태백급의 또 한 명의 스타를 예감하는 선수가 아닌가 싶거든요.
그렇습니다. 이 실력과 외모를 두루 갖췄기 때문에
최원준 선수의 첫 번째 작전,
네.
이 씨름을 또 태백급을 좋아하는 또 씨름 팬들 또 한 명의 또 좋은 선수가
머릿속에 그린 대로 그대로 경기장 위에
야.
나타났습니다.
선택하는 최원준 선수. 다리 기술에 능한 김윤수 선수의 다리를 막아내면서 바로
자, 양 선수 그대로 앉아. 이쪽으로 조금 더 오자.
뭐 김윤수
잡채기로
엉덩이 틀고
선수도 그렇고,
공략을 했던 최원준
반대로.
두 선수
선수였습니다.
그대로. 자, 다리 잡으면 잡아. 양 선수 무릎을 조금 오므려, 둘 다.
과연 어느 선수가 결승에 올라갈까요?
무릎 오므려. 청사빠도.
8강전에서 강력한 힘이 들어간 안다리를 보여줬던 김윤수 선수.
자, 앞에 체크 받고. 자, 허리사빠도 같이 부드럽게 잡아.
첫 판을 최원준 선수가 잡채기로 가져갔습니다.
같이 잡아.
대전씨름 데뷔 2년차 청사빠 최원준, 4년차를 맞이하는 홍사빠 김윤수 선수의 대결.
어깨 틀지 말고. 앞에 체크.
준결승전 두 번째 경기.
그대로 있어. 자, 앞에 체크 받아. 자, 지시 따라.
이제 민속 무대 최원준 선수 청사빠는
그대로 있어. 이제 더 들어가면 안 돼. 머리 쪽 봐.
두 번째 해를 맞이하고요.
머리 쪽 봐. 아, 가만히 있어.
김윤수 선수는 이제 네 번째 해를 맞이했습니다.
무릎 나가지 마. 힘 빼. 팔 펴. 자, 왼무릎 세워. 무릎 세워. 앞으로 나가면 안 돼.
네, 또 김윤수 선수는 16강에서 또 이제 리틀 헤라클레스 윤필재 장사를 이기고 지금 8강에 올라오면서
뒤로 빼. 홍사빠 뒤로 빼. 무릎. 그대로 일어서. 나가지 말라고.
네.
4강까지 올라왔거든요.
머리 저쪽 봐. 왼무릎 빼. 틀면 안 돼. 왼무릎 빼. 그대로 그 상태에서 오른다리 들어와.
두 번째 판.
자, 홍사빠 잘 잡아. 잘 잡아.
아, 오른쪽 좀 넘어가야 되는데.
두 번째 판입니다. 자, 이번엔 안다리 피했고요.
자, 안다리 빠졌고요. 자, 여기서 배지기 됩니다.
안다리 피했어요. 안다리 피했고요. 배지기. 자, 배지기 뒤집기 일어나 밀어치기. 김윤수 1대1입니다.
아, 최원준 선수도 마지막에 노범 선수처럼 한번 돌리려고 했었는데 이 돌아가는 축점으로 밀다 보니까 그대로 돌리지 못하고 넘어지고 마네요.
네.
아, 김윤수 선수 마지막에 밀어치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김윤수 선수가 한숨 돌릴 수 있는 두 번째 판이었는데 그러나 과정을 봤을 때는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중간에 안다리가 위험했었거든요.
네.
이것을 감각적으로 잘 피하면서 바로 우측으로 네, 턴을 시켜 돌아갔죠.
그리고 마지막 끝까지 최원준 선수도 뒤집기를 구사하려고 했었네요.
네, 여기서 돌아올리려고 했었지만은 이 김윤수 선수가 이 상대방이 넘어지는 각도를 잘 잡았어요.
네. 아, 이렇게 용인특례시청 김윤수가 두 번째 판 챙겨갔습니다. 장덕재 감독과 우영원 코치의 모습이었는데요. 마지막 판 남겨놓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판 들배지기로 숨 돌릴 틈도 없이 빠르게 들배지기로 주고받았던 양 선수의 격돌.
두 선수 어느 선수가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만
네.
자, 양 선수 앉아.
결승에 올라가면 데뷔 이후 첫 장사 결정전 올라가는 모습인데요.
몸에 힘을 둘 다 빼자. 어? 몸에
그렇죠. 네, 그러면서 노범 선수라는 큰 벽이 있지만은 두 선수 다 뭐 기량은 좋은
네.
지시대로만 하자.
선수들입니다.
네.
자, 무릎 오므리, 오므리.
네, 장사를 노려볼만 하죠.
자, 부드럽게 다리 잡아 잡아. 몸에 양 선수 몸에 힘을 좀 빼. 자, 부드럽게 잡아.
2023 설날장사 씨름대회 태백급입니다.
자, 허리 잡아도 부드럽게.
이번 판의 승자는 노범수와 함께 장사 결정전을 맞이하게 되는데요.
규정대로. 힘 빼고 규정대로만 잡아. 양 선수.
작년을 마무리했던 최원준 선수.
잡아 같이.
주심들도 보면은 이제 경기를 좀 많이 시키다 보면은 이 좀 경고가 좀 많이 나오면서 강압적으로 하는데 이번에 주심들을 보면은 전부 다 이제 선수들이 이끌어가기 위해서
좀 나. 홍사빠 지시 따라. 양 선수 이제 그대로 있어. 아유, 그렇게 틀지 말라니까.
네.
잘 유도하고 있죠.
힘 빼. 왼무릎 세워. 틀지 말라고. 틀지 마.
네 번째 판.
창원 특례시청의 모재욱 감독이 왼쪽이고요. 그리고 용인 특례시청의 장덕재 감독이 오른쪽인데, 아, 감독들도 지금 숨죽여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대로 낮춰. 그대로 오른다리 들어와. 세우면 안 돼. 양 선수 잘 잡아.
네, 지금 이 한 판으로 네, 여기서 가나요?
마지막 판 안다리 피했어요.
안다리 안다리 배지기 돌아가나요? 밀어치기!
김윤수! 김윤수가 결승에 올라갑니다.
야, 양 선수 기술을 주고받다가 끝내 마지막 밀어치기로 김윤수 선수가 생애 첫 결승에 올라갑니다.
아, 최원준 선수도 잘했는데 김윤수가 조금 더 잘했습니다. 정말 두 선수 모두 잘 싸웠고 결국 그 한 명의 그 한 자리는 김윤수 선수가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아, 이로써 김윤수 선수 이 상대를 안다리 구하지만 여의치 않자 배지기에서 아, 여기서 돌아갈 상황에서 대치기 또 당할 것 같으니까 밀어치기로 마무리하는 양 선수의 공수가 아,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네, 네, 주거니 받거니, 네, 수가 왔다 갔다 하는데요.
네.
결국은 용인 특례시청의 김윤수 선수가 장사 결정전에 올라갑니다.